아, 영상 찍을 슬라임을 몇 개 가지고 왔어요. 자, 그러면 같이 보시죠. 첫 번째는요, 여기 이거예요. 이게요, 액점이에요. 액점. 액점이에요. 액점. 그래가지고 액점. 액점 느낌 너무 좋아 보이죠? 자, 다음 슬라임 만져보도록 할게요. 다음 슬라임은요, 이 슬라임입니다. 호두마루, 호두마루, 호두마루 한 그런 슬라임입니다. 얘가 이렇게 했거든요. 유튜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저 따라 해봤습니다. <laughs> 그래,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안 똑같... 아! 살려줘. 제 손 슬라임이 저를 무는 줄 알았어요. 아하. 손 너무 붙... 아유. 예. 자, 다른 슬라임 만져보도록 하죠. 아, 아, 자, 아, 아, 살려줘, 살려줘. 어쨌든 콘치즈 슬라임은 아니고, 으, 이렇게. 너희가 희생해줬군. 정말 고맙다고. 아니, 그런데 못 보신 분도 있을 텐데.
그런데 여러분, 그런데 벌칙, 벌칙 있다고 벌칙 안 해도 되잖아요. 아닌가요? 아니, 그런데 벌칙 안 했다고 막 벌칙 안 해서 막 많이 막 그러는 분이 있어가지고. <laughs> 어쨌든 일단 게임 방송 찍을게요. 이거 원래는 뽀레오 슬라임이 하얀색 아니었나요? 라고 하실 분도 있는데, 네, 하얀색이었는데 이 색이 돼버린 겁니다. 왜냐면요, 이게 게스트가 와가지고 이걸 섞었어요. 제가 넣으라고 해가지고. 어, <laughs> 어허라. 결론은 제가 넣, 게스트에게 이렇게 넣으면 더 예쁘다고 해가지고 게스트가 넣었습니다. 라는 말입니다. 요즘에 이렇게 가운데에서 이렇게 슬라임 하는 게 재밌더라고요. 자, 다음 슬라임은 이 아니라 오늘의 슬라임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끝.